한 번에 딱 끝나야 되는데 확인은 했으니까.
얼마 전에 그 올라왔던데요?
어떤 거요?
이거.
아, 영상이요?
아,
네, 그죠.
업체명까지 써주지.
예?
<laughs> 업체명까지 써주지.
이거요?
아,
여기 판업체? 아, 이것도 거기구나.
아싸컴이에요.
아, 예.
얼마 전에 뭐 케이스 뭐 어쩌고저쩌고.
이것도 거기네. 그리고 보니까.
아싸컴이에요, 아싸컴. 나쁜 놈의 시키고.
이게 그러면 거기에서 그거 뭐 게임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그, 그 얘기하는 거예요?
게임이?
예, 게임을 그렇게 켜놨다가 끄면은 당연히 렉 걸리는 거 아니냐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어. 게임을 그렇게 키면은 열 개 이렇게 키면은 렉 걸리는 거 당연한 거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거기서 그런 거예요?
응, 응, 응. 거기 에이에스,
에이에스 거기에서?
응, 에이에스 전화 받는 거.
예,
그래서 다음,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에 이거 테스트로 샘플로 주신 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예, 이거
이거 끼고서 렉 하나도 안 걸린다고 뭔 소리 하는 거냐고 따져 막 전화해서.
전화하셨어요?
아, 렉 하나도 안 걸리는데 뭔 소리 하는 거냐고.
어. 그지, 삼공칠공으로 해도 렉이 안 걸리는 건데.
근데 거기 그때 유튜브에 거기에 에이아이 뭐 이렇게 적어 그건 뭔 말이에요?
예, 이게 십육 기가짜리예요.
아,
그러니까는 이거는 뭐냐면은 게임용으로 나온 그 그래픽 카드가 아닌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원래 자체가.
어,
그러니까는 에이아이 뭐 작업하는 거 있잖아요. 그 용도로 나온 그래픽 카드인 거예요, 원래는.
어, 그거 안 좋은 거예요? 쓰기.
일반 게임하는 것보다는 조금 낮은 거죠. 안 좋, 안 좋은 건 아닌데 조금 낮은 거예요. 원래는 안 들어가야 되는 게 맞아요.
어, 에이아이.
지네가 그것도 모르고서 팔았구만, 보니까. 그러면. 그래도 얘기는 잘 하셨네. 전화해가지고 거기다가.
그러더니 자기한테 자기네들한테 다시 보내달래요. 그래서 됐다 그랬어요.
응. 다시 보내달래요?
네, 필요 없다 그랬어요.
이제 가서?
필요 없다. 자기들이
예?
에이에스 하는 사람도
어떤 거요?
아, 이, 어,
아, 이거요? 이것도 저거라도, 저거라고 하더라고요. 지네, 지네 거에서 테스트하니까는 지네 거에서 또 잘 된다고.
음.
잘 돼요?
와, 환장하겠네 진짜.
아, 안 돼.
특성 타는 그 경우가 아주 가끔 있어요. 근데 이, 이거는 그런 것 같아요.
그게 무슨 말이야?
네.
특성 탄다는 게 무슨 말이야?
보드하고 다른 부품들하고 예, 뭔가가 안 맞는 거.
몰라? 그 에어 그거 있잖아. 에어컨
여기만 들어가면은 부팅이 안 되고 <laughs> 지금
있어야지. 아니, 자전거 바람 넣는 건 상황상
이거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얘기해 드릴게요.
자전거.
이거는 일단은 건전지 좀 빼고 좀 해보자. 근데 이거 문제는 이거야. 지금 미치겠네. 문제는 이거. 이건 또 그 거기서 또 판 겁니다. 이제 보니까 거기서 판 거고, 이걸 해서 되면은 딱 좋겠는데, 하... 진짜 이게 보드, 보드 때문에 안 됐던 거다 그러면은 제발 그 문제가 아니었길. 어디 갔어?
야, 보이지 않나? 와, 잘 뜹니다. 잘 떠요. 잘 뜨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거 저희가 다시 뽑아보고. 아, 고개 얹어주죠. 한번 다 얹었고. 그러면 한번 맞는 건지. 오케이, 다 됐다. 이제 된다. 일단 뭐 어딨어? 이거 다 됐고.
예, 예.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차피 이 보드도 똑, 똑같단 말이야, 보내는데. 아, 완전 진짜. 이걸 꽂고 다시 켜보자. 아. 아니 왜 근데 삼천 삼공칠공 꽂고는 또 잘 들어왔던 거야? 이걸로는 잘 떠. 얘만 들어가면 안 떠. 지금 얘는 또 딴 데서 뜨고.
이러고서 뭐 떠야 되는데 떠야 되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지. 환장할 노릇인 거야 진짜 미치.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거 삼공칠공을 달면은 잘 뜬단 말이야. <laughs> 미치겠네 진짜. 아 진짜 돌아버리겠다. 씨. 저기다 꼽아봐야지. 아, 씨.
아니다, 여기도 말고 안 맞아 뭐가. 저거 결론은 특성이 맞고요. 지금 이거는 그 삼공칠공 제가 대여해 준 거, 그 꼽혀 있는 거예요.
어.
이걸로는 일단은 끄고, 자, 이거는 켜봐 드릴게요. 그냥 들어와요. 여기다 꼽으면.
이거 건드리니까 나와요?
네, 거기에 쇼트 시켜가지고 원래 전원 들어가는 그거예요. 그냥 뜨죠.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보드하고 이 보드 있잖아요.
네, 네.
이 보드하고 이 그래픽카드하고 안 맞는 거야. 같은 회사 제품인데도.
이, 이, 이거 보드는?
이 보드는 다른 데 거잖아요.
얘는 맞는, 음.
아, 엠에스아이가 맞기는 한데 모델이 이제 옛날 보드니까 이거는 또
음.
그러니 참, 참 그렇지만은 그지 같은 경우예요. 진짜.
그럼 애초에 처음에 그것도, 아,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처음에?
처음에 그래픽카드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처음 그래픽 카드도 고장난 게 아니었어요? 처음.
고장난 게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는 호환이 안 되니까는 그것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걸 수가 있고.
음, 음. 이런 경우가 있나요?
이런 경우요? 이런 경우 제가 두 번째 겪은 거 이번에.
아, 진짜요?
<laughs>
컴퓨터 하는, 하신 날부터?
그러니까는 이런 같은 경우는 아니었는데 이게 이제 이런 거랑 비슷한 경우가 뭐였냐면은 모니터가 이쪽 모니터에서는 정상적으로 뜨는데 딴 쪽 모니터에서는 안 뜨고 그런 경우는 있었어요.
네. 네. 네.
아, 진짜 이거 너무 오랜만에 걸리는 거야. 특성 타는 거.
이건 뭐 불량, 불량이라고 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애매해요. 이거 불량이라고 할 수도 없고 아니라고 할 수도 없고. 이건 큰 거고, 문제는 저게 여기 들어가면 안, 안 뜨는 거지. 그죠?